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laughs> 제와이티? <laughs> 오늘은 드디어 제가 아이오닉을 받아서 아이오닉 시동차를 제가 현대에서 제공을 받아가지고 지금 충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 경기도에 위치한 자유로고 어, 현대 모터 스튜디오 가서 해피차저 급속 충전이죠. 네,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어, 일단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바로 현대 고양 모터 스튜디오예요. 모터 스튜디오. 아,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laughs> 모터 스튜디오 가서 지금 지하 주차장에 가면은 이제 해피차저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이제 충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뭐 이십이 퍼센트 주행 가능 거리 구십. 네, 그래서 오늘 충전을 좀 하고 장거리 운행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대체 해피차저, 그러니까 속도가 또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한번 또 좀 지켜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충전을 이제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주차비는 공짜인가? <laughs> 아, 저도 잘 몰라가지고, 네, 저도 지금 처음 본 거거든요. 이게 확실히 제가 따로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테슬라하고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근데 승차감은 비교해도 돼. 승차감은 확실히 이게 낫다. 네, 아이오닉이 훨씬 나아요. 자, 이 충전소가 이제 내려오시면 저기 왼쪽에 있거든요. 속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한번 보고, 저도 여기 처음 와본 곳이라서 충전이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일산 모터스튜디오에 왔는데 <laughs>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검색을 했을 때 충전이 된다 해가지고 여기 지금 모터스튜디오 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정비를 좀 하고 있어요. 두 대 다 지금 정비를 하고 있어서 바로 충전이 좀 힘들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다른 곳에 가서 네, dc콤보 좀 급속 충전으로 좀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따 다시 카메라 또 켜도록 하겠습니다. 충전 시작. 급속 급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충전을 하고 있는데, 아, 일단 여기는 탄현면 행정복지센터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팔십 퍼센트까지는 한 시간 칠 분, 지금 속도는 한 사십구 킬로와트, 굉장히 느린 속도긴 하죠. 일단 이렇게 좀 충전이 오래 걸리곤 하는데 좀 빠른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빠른 것도 있는데 제가 지금 급하게 충전을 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이오닉 영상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마시고요. 아이오닉 오너스 클럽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들어가세요.